평소 결석을 하지 않는 윤희 씨가 결석을 하자 이상하다고 생각한 동기 김 씨는 윤희 씨의 원룸에 찾아갔습니다. 신고를 받은 경찰이 도어락을 부수고 들어갔지만 이윤희 씨는 어디에도 보이지 않았습니다. 6월 10일 수사 중 이윤희 씨의 인터넷 사용 기록을 발견했습니다. 또 112 성추행이라는 단어를 검색한 흔적도 발견됐습니다. 그런데 이상한 점이 하나 있습니다. 컴퓨터는 2시 59분부터 4시 21분까지 1시간 20여 분 동안 켜져 있었는데 정작 컴퓨터가 사용된 시간은 고작 3분이라는 점입니다. 그렇게 이 사건은 아직까지 미제 사건으로 남겨져 있지만 유력한 용의자가 있긴 했습니다. 첫 번째 용의자는 남자 동기 김씨였습니다. 김씨는 실종 당일에도 윤희 씨를 원룸까지 데려다준 마지막 목격자였기 때문에 용의선상에 오를 수밖에 없었습니다. 두 번째 용의자는 교수였는데 교수가 윤희 씨에게 성추행을 저질러서 사이가 나빠졌고 성추행 사실을 숨기려던 교수가 윤희 씨를 살해했을 것이라고 주장합니다. 마지막 세 번째 용의자는 현재까지도 윤희 씨의 가족들이 가장 유력한 용의자로 생각하고 있는 S군입니다. 전주에는 몇몇 아파트 주변에 윤희 씨의 키와 똑같은 입간판이 있습니다. 마스크를 쓴 남성이 주변을 맴돌다가 등신대를 넘어뜨리고 전구를 훼손합니다. 이 사람은 다름 아닌 S군이었습니다. S군은 최근 자신이 범인으로 특정되고 있는 상황에 분노하여 훼손한 것이라고 주장하고 있습니다.